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제 눈이 주님을 우러러 바라봅니다. 제가 주님을 신뢰하오니 저를 죽음에 넘기지 마십시오. 시편 141편 8절입니다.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. 내가 살아있으리니 너희도 살아있어야 한다. 요한복음 14장 19절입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당신은 우리가 한계에 도달했을 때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십니다. 우리가 소진되어 지쳤을 때 주님은 새로운 방향을 찾게 해 주십니다. 우리의 짐이 너무 무거워질 때 짐을 덜어 주십니다. 주님은 가난한 이들이 양식을 찾게 하고 부유한 이들이 가난한 이들을 볼 수 있게 하십니다. 주님을 향한 곳에서 그들의 손을 통해 선물을 전하게 하십니다. 케이트 컴스톤의 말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